다윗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이 구절을 성경의 주석가들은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이 말이 도덕적이고 바른 길일 뿐만 아니라 평탄한 길, 그리고 형통한 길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양에게 필요한 길은 어떤 길입니까? 평탄하고 좋은 길입니다. 이 길을 통해서 푸른 초장과 맑은 물이 있는 쉴만한 물가로 인도받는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을 인도하심으로써 목자로서의 그 자비하신 성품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자기의 이름을 위해, 즉 자신의 그 영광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양들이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게 되더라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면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그 양들을 보호해 주시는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생을 인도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다윗만 인도하십니까? 아니면 믿음 좋은 아브라함 같은 사람만 인도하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인도해 달라고 열심히 기도해야 마지못해 그렇게 인도해 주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를 믿는 모두를 언제나 인도하고 계십니다. 어떤 이는 하나님이 평소에는 자신에게 관심이 없으신데 자기가 열심히 간절히 기도하면 그때 비로소 그래 어디 한번 보자 하시면서 자신의 삶에 간섭하셔서 나를 이끌어 주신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것도 틀렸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염려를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주님께서 이미 나의 삶을 돌보고 계시기 때문에. 자, 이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돌보고 계시니까 너 쓸데없이 염려하지 말고 그것 주님께 맡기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의 새와 들의 백합화를 먹이고 입히시는 하나님, 미물은 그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 그것까지도 관여하시는 그 하나님이 왜 당신의 자녀들의 삶에 관여하셔서 인도하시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인도하시는 거죠. 간섭하십니다. 보고 계십니다.
돌보십니다. 이스라엘을 지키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 이 출입은요, 문을 들어왔다 나왔다는 게 아니에요. 삶의 모든 과정들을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돌보심을 쉰 적이 없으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평소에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때는 자신의 교만과 욕심으로 헛된 길을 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감사와 찬양을 드려도 부족한데, 그리고 그 주님과 함께 친밀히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함에도 우리는 알지 못하고 우리의 곁길로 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어두운 영혼을 깨우십니다. 조용기 목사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사람은 고작 지팡이 하나만 있어도 그것을 의지하려 들지 하나님을 의지하려 하지 않는다. 돈 몇 푼, 비빌 언덕 의지할 사람 한두 명만 있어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아주 못된 습성이 있다 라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정확하게 꿰뚫고 말씀하시고 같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이 그래요. 고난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확성기라는 그 씨에스 루이스의 말처럼 하나님은 평탄함과 그리고 분주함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 변질되어 가던 우리에게 고난이라는 확성기를 통해 얘 정신 차려! 나를 바라봐! 다시 나에게 집중해! 라고 큰 소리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을 뜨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께 집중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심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인도하고 계셨구나. 지금도 인도하시는구나. 그걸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걸 깨닫게 될 때에 우리의 마음은 평안을 얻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은 제자리를 잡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삶의 어려움이 닥칠 때에 이 시간은 주님께 집중하라는 신호입니다. 평소와는 다르게 분주한 삶을 절제하고 향락과 오락을 좀 자제하고 더 기도와 말씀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해달라고, 깨닫게 해달라고 내 눈을 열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 이제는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당신은 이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나의 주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손길을 보게 하시고 지금도 내 삶을 이끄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은 광야에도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도 강을 만드시는 놀라운 능력의 주님이시오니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이여 놀라우신 생명의 길로, 승리의 길로, 건강과 부유와 하나님의 평강과 충만의 길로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